Ornate는 제일 싸야 이제 오백부터.
제일 싼 게 오백.
네.
<laughs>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laughs> 아, 오늘 엄청 특별한 분 저희 주노준호 채널에서 모셨습니다. 바로 밴드 혁오의 오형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노래 한 곡 해주시죠. <laughs> 유씨의 이시우 사장님 모셨습니다.
거북이 위주로 샵을, 작은 샵을 운영하고 있는 이시우라고 하고요. 어, 서울 영등포구청역 쪽에 위치하고 있고, 샵이 많이 작으니까 영상 보시고 많이 구경하실 것도 없어요. 그래서 많이 오지 말아주시면 좋겠고요. <laughs>
대부분 고가종이 많고,
네. 네, 그래서 영상에서도 재미없으실 수도 있어요.
아, 재미는 있죠.
<laughs> 네.
재미는 있는데, 아, 샵 찾아오실 때 이 점은 숙지하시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꼭 연락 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막 문을 잠그고 다니는 경우도 많다고.
네, 문이 잠겨 있을 때는 안에서 게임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laughs> 그러면 이제 유씨에 있는 동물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어떤 동물부터 만나볼까요?
음, 저희 메인이라고 해야 되나? 다이아몬드백테라핀. 네.
와, DBT.
네.
아, 이 친구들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뭐 어느 샵에 가도 워낙 인기가 많은 종류라서,
이게 뭐 어떤,
얘는 테라핀 중에서 이제 ornate라고 불리는 애들이에요. 테라핀 종류에서 좀 비싼 편에 속하는. 네.
아, 그죠. 오네이트가 또 특히 귀한 애들이잖아요.
그쵸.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은?
얘네가, 얘네는 consen이고요.
네.
여기 consen 두 마리 있는데 나머지는 다 ornate예요.
아, 오네이트가 이렇게 많아요?
네.
이야, 이게 물이 깨끗해서 잘 찍히니까 좋네요. 그죠? 야, 진짜 너무 이쁜데 분양가가 너무 높다는 단점이.
그치. 여기는 이제 그냥 concentric.
아, DBT 얘네도 콘센
네. 얘네는 뭐 엄청 비싸지 않아서
어느 정도예요? 이 정도 사이즈면?
얘네가 저렴한 건 육십만 원부터 한 비싸야 한 백만 원 조금 밑.
아, 그래요?
Ornate는 제일 싸야 이제 오백부터.
제일 싼 게 오백.
네.
<laughs> 얘는 누구예요?
얘는 stripe neck musk turtle입니다.
아, 약간 레이저백 느낌이 나는데?
그쵸, razorback이랑 많이 비슷한데 좀 더 노랗고요. 네, 얼굴 옆에 검정 선이 있어요.
네.
그래서 스트라이프라는,
아, 그래서 stripe neck이구나.
네로우브릿지 중에서 이제 morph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고, 숨어. 얘는 xanthic이라고 머리가 이제 점이 없고 노란색을 띄어요.
아, 어우, 입질하네.
<laughs> 옆에 있는 애는 이제 스팟형. 머, 머리에 이제 스팟이 많고 등갑에는 이제 방사무늬가 이쁘게 잘 돼 있고, 얼굴은 당연히 노란색으로 이쁘고요.
이야,
이런 morph narrow 말고 일반적인 노멀한 narrow들 수입이 잔뜩 들어올 거예요, 이번 주에.
아,
이거는 제가 대학교 미-, 미대 다녔는데 이런 거 만드는 과에 이제 후배 동생이, 친한 동생이 만들어준 거예요.
와,
곤충도 많이 만들고 동물 좋아해서 동물 많이 만드는데 그런 거 의뢰하실 분들은 따로 의뢰하시면 아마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근데 가격이 좀 많이 비싸요, 이 친구가. 유명 작가 돼가지고 거의.
와, 이런 것도?
네. 어, 거기가 아니라 공갈.
오, 와, 진짜 크다. 이게 뭐예요, 근데? 철이에요?
이거 철이랑 뭐 폴리 이런 걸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와, 진짜 같네. 와, 이런 거. 야, 나는 이거 살아있는 건 줄 알았어요. <laughs> 보니까 곤충 관련된 용품들도 많으세요.
네, 제가 어릴 때 곤충을 많이 좋아해가지고 최근까지 곤충 매니아였는데 샵을 하면서 파충류 매니아로 <laughs> 전향을 한 케이스죠.
아, 그렇지만 지금은 이 거북이 비율이 압도적이네요. 피규어만 봐도.
그쵸.
와, 얘네도 DBT.
네, 얘는 오네이트에서
와, 엄청 크다.
성체, 알을 낳을 수 있는 사이즈인 애예요.
암컷인가요?
네. 제 개체는 아니고 친한 형이 잠깐 위탁을 맡기셔가지고 데리고 있는데.
아, 들어봐도 돼요?
네네.
와, 야, 저는 처음 만져봤어요. 워낙 귀한 친구라, 어휴, 조심해야지. 얘는 오네이트죠?
네, 여기 다 오네이트.
조금 알겠네요. 어, 이스턴이에요?
네, Eastern boxturtle.
저도 이거 한 마리 키우고 있거든요. 아, 나오네요. 밥 주는 줄 알고. 아, 애들 나온다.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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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Skip to my loo, my darling.
와, 얘네 세 발가락이죠?
네네.
너무 예쁘다.
유럽에서 들어온 세발가락.
아, 성체인가요?
네, 얘네도 작년에 알은 낳던 애들이에요.
아, 진짜요?
네.
와, 수컷이 이렇게 눈이 빨간가 봐요.
아무래도 암컷보다는 좀 더 화려한데 원래 더 밝고 이쁜데 제가 집에서 기르니까.
네. 어우, 그래도 이쁘네요. 저는 이렇게 뭐라 그러죠? 볼록한 게 이쁘더라고요. 이런 애들이.
Lou, my darling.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저 여기도 좀 있거든요. 어.
아, 이거는 Herrera's 머스, mud turtle이라 그러는데
네. 와.
이것보다 훨씬 더 커지는 종류예요. 얘네는 Eastern mud.
아, 얘가 Eastern mud구나.
네. 얘는 white throated mud.
얘 특이하네요.
네, 되게 공룡같이 멋있죠, 생긴 게.
그 뭐죠? 그 bighead turtle 그 느낌이 살짝 있는데.
네, 맞아요. 뭔가 닮았어요.
어, 얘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비주류예요, 얘도?
저도 되게 인기 많을 줄 알고 수입했는데 문의조차 없습니다.
네. <laughs> 헐.
<laughs>
몰라서 그럴 수도 있죠.
그쵸.
야, 너무 귀여운데 너무 조그마네. 뭐예요?
걔네도 똑같은 red cheek mud turtle이에요.
아, 레드치.
얘네가 Hypo Florida mud.
이게 똑같은 애들이에요?
네, 좀 노란빛이 많이 도는 애들이에요.
아, 진짜 샵이 샵 규모에 비해서 종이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원래는 검은데
볼 것도 많고 좋네요. 거북이 키우시는 분들은 한번 와보면 정말 좋을 것 같은.
오실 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지금 와, 와, 지금 여기는 아프리카예요 지금.